안녕하세요, 민니입니다. 오늘은 Golden Wave in Bangkok 무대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 슬로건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? 우선 여기 제 사진이 <laughs> 있는데요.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너무 예쁘네요. 헐 그 자체. 근데 이거 고양이도 너무 귀여워. 이것도 괜찮은데? 이렇게 양옆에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좀 똥손이긴 한데 이런 거 만들 때는 완전 금손이에요. 고양이 포즈. 벌써 예쁘다. 다음 슬로건 문구를 정해야 되는데요. 아무래도 제 첫 솔로 타이틀곡에 나온 우리 응원법 민니 You Are My Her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. 야. 너무 잘 만든 거 아니에요? 저 솔직히 생각보다 괜찮다니까. 여러분, 슬로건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이 예쁜 스티커랑 예쁜 사진 있으면 되거든요. 뭘 많이 안 해도. 스티커 좀만 더 붙일게요. 반짝이 하트. Fabulous, you're fabulous. <gasps> 완벽한 민니의 슬로건 완성되었습니다. 제가 만든 슬로건과 똑같이 만든 팬분들이 계시다면 꼭 골든 웨이브를 해시태그해서 인증샷을 올려주세요. 그럼 방콕에서 만나요. 당신의 웨이브를 보여주세요. What's your wave?